데스스토커 전용 정화 빌드입니다. 의무와 희생으로 힐을 하더라도 데스스토커 디버프로 인해서 최대 체력이 상당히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힐량이 매우 적습니다. 바닥 떨어진 물약 먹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죠. 디버프를 해제하지 않으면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적은 체력으로 플레이할 수밖에 없어서 이 디버프를 해제하는 것에 중점을 두시면 좋습니다. 공방에서 플레이하시게 되면 팀원들이 흩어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각이 안 나오면 그냥 본인 디버프 해제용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일단 유진이 살아만 있으면 아군은 죽어서 <laughs> 디버프 해제를 해도 됩니다. 또한 그 면역 기믹 때는 눈 가린 석상에 다같이 모이게 될 텐데 그때 궁을 써서 해제해 주시면 좋아요. 초월 모듈 같은 경우는 구급상자 또는 효율적 치료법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단점으로는 궁극기 쿨 타임이 상당히 긴데요. 구급상자랑 각성제 분사를 통해서 어, 그 사이 쿨 타임 사이를 좀 버텨주셔야 돼요. 그리고 열렬한 후원가는 구급상자 그리고 궁극기를 비롯해서 특히 이제 재구성 혈청 이 번 스킬이죠. 적용 후 타격하게 되면 주변 아군들에게 힐이 들어가는데 어, 그 힐, 힐로 어, 버프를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혈청 적용 후에 타격 시 회복 범위가 삼십사 미터인데 어, 부족하지는 않을 겁니다. 침투 작전에 쓰이는 빌드입니다. 사백 퍼센트 침투 시 더욱 좋은데 공개 매칭을 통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보스전 효율은 안 좋기 때문에 굳이 유진으로 솔플할 필요까지는 없어 보여요. 빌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자면 확산성 알러지를 이용한 광역 데미지를 주고 그러기 위해서 스킬 범위를 최대한 확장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 적이 유진을 발견하기 전에 딜이 들어가서 위험한 암습도 같이 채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유진 기본 세팅입니다. 과거 유진 세팅 가이드 영상으로 소개한 빌드 그대로고요. 데스스토커 제외 모든 요격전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빈 곳에는 사격 집중, 안전 회복, 의료 지원 중에 취향껏 선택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